와, 진짜 맛있다. 내일 또 올게요. 아? 아, hello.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이 지나가는데 막 인사해 주셨어. 뭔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제가 손이 없어서 합장 인사를 못했네요. 그냥 고개 인사만 했습니다. 저기서 밥을 좀 먹어볼 겁니다. 사실 읽을 방법은 몰라요. 읽을 줄은 모르고. 근데 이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다시 한번 먹을 생각이에요. 자, 이게 오면요, 이 메뉴를 주시거든요. 메뉴가 이렇게 나오는데, 참고로 오늘 제가 찾는 메뉴는 이 메뉴판에 없습니다. 네, 메뉴판에 없는 메뉴를 먹을 거예요. 점심에도 그게 되는지는 모르겠어. 자, 보시면은 굉장히 메뉴도 다양하고 되게 동네 밥집 느낌이죠. 하지만 저는 special 메뉴를 먹을 겁니다. Can I get other menu? The black one? Yeah. Yeah. Thank you. 자, 이걸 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안에 지금 제가 찾고 있는 메뉴가 나와요. 사실 뭐 알아볼 순 없지만, 자, 보시면은 이제 해산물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제 좀 가격이 달라지는 시스템인데, 예, 제가 찾는 게 이겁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걸 먹을 거예요. 그리고 샐러드 하나 먹을까? 네, 샐러드 하나 먹을게요. 바나나 꽃 샐러드가 있는데 저게 좀 특이한 것 같으니까 저걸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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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이제 깝바의 가장 아름다운 점은 말도 안 될 정도로 아름다운 자연 풍경, 그리고 음식 자체, 뭐 전체적인 시세 자체가 관광객이 그렇게까지 많이 오는 동네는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적절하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바가지를 씌우는 분들은 씌우세요. 오늘 이제 어제 그거 라나베이 투어 갔다 와가지고 샤워하고 저녁도 안 먹고 뻗었더니 새벽 3시인가 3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그때 일어나가지고 한 4시 반인가 이제 아침 먹으러 나갔는데 아마 거기는 영상은 안 쓸 것 같아요. 맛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처음에 갔는데 사실 이쪽 동네가 지금 한 5만 동이 국룰이에요. 뭐 그런 국수라든가 뭐 아침밥 이런 게 시세 자체가 5만 동 정도로 잡혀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갖다가 저한테 이제 10만 동을 처음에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게 시세를 모르는 사람들은 한국 돈으로 지금 한 5,500원 정도 하니까 아, 뭐 밥 한 그릇 뭐 5,500원 낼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미 두 배를 부르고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먹을 것처럼 하니까 갑자기 이제 70만 동으로 떨어지더니 거기서도 이제 안 먹을 것처럼 하니까 70만 동이 아니구나, 7만 동으로 떨어지더니 안 먹을 것처럼 하니까 이제 5만 동으로 가격이 떨어지더라고요. 조금 그런 악성 상인들이 있긴 하지만 그런 분들을 제외하면은 뭐 전체적으로 물가는 굉장히 고르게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제가 원한 게 이거예요. 와, 엄청 실하죠? 이거랑 바나나 꽃 샐러드, 그리고 밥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아, 예술입니다. 정말 예술입니다. 이게 이제 소금이에요. 소금에다가 이 뭐 깔라만시 이런 걸 섞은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고추를 넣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특별한 식당이라고 보기 힘들겠죠. 갯가재도 굉장히 실하고 샐러드도 산더미 같이 나오긴 하지만 이건 가성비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식당이지 특별한 식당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특별하다는 걸까요? 이 집의 특별함은 사장님이 오시면서 시작되는데요. 갯가재의 껍질을 전부 까서 살만 먹기 좋게 발라주십니다. 갯가재가 껍질을 벗기기가 어려운 건 아닌데 껍질, 집게발, 꼬리 이런 데에 날카로운 가시 같은 게 많아서 까다롭고 귀찮긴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귀찮은 게 싫어서 새우도 그냥 껍질채로 먹는 편이라 사장님의 이 특별 서비스는 저한테는 정말 최고였고요. 접시에 올려주시는 순살을 집어먹기만 하면 되는 게 꼭 괜찮은 초밥집 카운터석에 앉아서 먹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두 번 방문 모두 갯가재를 먹었는데요. 첫 번째에는 어머니께서, 두 번째는 아마도 아들인 듯한 사장님이 손질을 해주셨고요. 두 번 모두 직접 손질을 해주신 걸로 봐서는 가게가 많이 바쁘지 않다면 항상 이렇게 해주시는 이 식당만의 특별한 서비스라고 봐도 좋을 듯합니다. 자, 드디어 이제 살이 나왔잖아요. 요거를 좀 전에 제가 만든 양념장에다가 이렇게 찍어갖고 먹으면 됩니다. 찍어가지고. 와, 진짜 맛있어. 와, 이번엔 알배기다, 알배기. 보시면은 이렇게 알이 있잖아요. 알까지 해가지고, 아니, 먹어봤더니 알 붙은 게 진짜 맛있어요. 샐러드도 먹어볼게요. 샐러드인데, 야, 약간 약간 냉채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반찬 같기도 하고 무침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는 이 샐러드에다가 이 게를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자, 보세요. 살이 오동통하게 올라있죠. 와, 이 탱글거리는 거 봐. 완전 오동통하게 올랐어요, 살이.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자, 이번에는 또 주황색 알이 또 이렇게 들어있는 친구거든요. 탱글탱글하죠. 완전 탱글탱글해. 와, 대박이다. 다리 속에 살까지 발라내는 게 진짜 고난이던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새우 같은데 새우랑은 조금 더 다른 느낌이에요. 새우 같은 경우에 좀 살이 두툼하다 보니까 좀 이제 많이 익혀서 먹을 때 조금 뻣뻣한 느낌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두께 자체가 두껍지 않고 조금 이렇게 얇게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이거는 뻑뻑할 수가 없어요. 뻑뻑할 수가 없는 데다가 딱 먹잖아요. 딱 어떤 느낌이냐면은 새우살하고 게살의 딱 그 중간 느낌이에요. 물론 이제 새우스럽다, 게스럽다 그거는 아닐 수 있겠지만은 그 중간 어딘가에서 이 친구만의 또 캐릭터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샐러드도 약간 새콤하면서도 너무 달지 않고 살짝 달달하면서 채소가 전체적으로 되게 신선하거든요. 그래서 아삭아삭한 식감까지 다 살아있고, 거기다가 향신료가 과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샐러드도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구성은 보면은 오이 들었고, 네, 샐러드 구성은요, 오이 들었고, 당근 들었고, 양파, 땅콩, 숙주나물, 그리고 향채 뭐 몇 가지 든 것 같거든요. 약간 젓갈 냄새도 나는 걸 보면은 젓갈에다가 뭐 식초, 설탕 뭐 이런 거를 섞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 음식 중에서는 냉채 종류가 상당히 가까워요. 해파리 냉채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맛이랑 상당히 좀 유사점을 보입니다. 향신료 특유의 향이 있긴 해요. 그래서 그거에 거부감이 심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은 향신료 같은 걸 잘 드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나나 꽃 샐러드 최고입니다. 와, 다 먹었어요. 완전 순삭했죠? 진짜 맛있어. <laughs> 와, 또 설거지 각이다 진짜. 지금 음식 나오고 먹기 시작한 지 지금 한 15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15분 만에 다 부쉈습니다. 심지어 제가 설명을 하면서 먹은 것까지 하면은 이 많은 양을 한 10분 정도에 끝낸다는 거는 진짜 맛있다는 얘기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최고야. 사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해산물 찐 거 아니냐, 해산물 삶은 거 아니냐. 근데 해산물 삶은 건데 이게 뭐가 그렇게 맛집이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해산물 같은 경우에는 이 신선도가 맛을 좌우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찌거나 삶은 요리 같은 경우에는 찌고 삶은 시간하고 신선도가, 예, 시간하고 신선도가 맛을 좌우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삶는 시간도 굉장히 적절하고 그리고 굉장히 신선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재료를 선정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원물 사이즈, 그러니까 1kg에 새우 같은 경우에 15미, 20미 이런 식으로 단위를 잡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잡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크기, 클수록 맛있다라는 분들도 있지만 또 적절한 크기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 식감 때문에. 그 적절한 크기를 선정하는 과정, 그리고 얼마나 삶느냐 또는 얼마나 찌느냐, 그리고 얼만큼 신선하게 유통을 하느냐가 이 맛을 좌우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집은 제가 볼 때 그 모든 게 완벽합니다. 식당의 입맛은 이런 샐러드 같은 걸 먹어보면 알 수 있거든요. 간을 어떻게 잡으시는지, 그리고 얼만큼의 밸런스를 맞추시는지, 그런 게 이 식당이 얼만큼 솜씨가 좋은지를 볼 수 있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샐러드 지금 너무 맛있잖아요. 지금 거의 다 먹었잖아요. 이렇게 끝도 없이 계속 들어가는 걸 보면은 음식 솜씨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기 깟바에 더 머문다고 하면은 여긴 또 올 것 같아요. 두 번 오는 것 자체도 흔한 일이 아니지만 세 번, 네 번도 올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자, 이제 영수증을 달라고 해서 얼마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아, 이게 음식 먹고 기분 좋으면 진짜 맛있는 건데 기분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Thank you. 자, 보시면은 네, 갯가재가 25만 동, 그리고 예, 밥은 만동, 그리고 예, 물이 물 만동이고, 그리고 뭐 샐러드가 샐러드 5만 동밖에 안 하네. 그렇게 해서 총 32만 동이 나왔거든요. 한국 돈으로 따졌을 때 32만 동이면 지금 얼마지? 17,000원, 한 17,000원에서 18,000원 사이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짜 저렴한 겁니다.